여러분, 진정하세요. 진정하시고 잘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요, 육이오 일사후퇴 직후에 부산진 그 옛날 중앙동이라고 하는 판자촌에서 이 년을 큰 임동진 목사입니다. 또한 숱한 세월이 지나서 부산진 의뢰, 부산진구 의뢰, 하나님께서 인연을 우리 이종혁 후보님과의 인연을 맺게 하시고 지난번에도 내려왔고 오늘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간절히 호소하려고 내려왔습니다. 그제는 광화문에서 외쳤습니다. 우리 지역구에 바로 자유통일당 칠 번, 그리고 비례대표는 팔 번, 우리 홍수환 참편 장로님이 얘기하시듯이 칠전 팔기로 대한민국을 다시 찾자. 이종혁 후보님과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맹탕으로 오지 않기 위해서 이종혁 후보에 대한 공부를 낱낱이 하고 왔습니다. 바로 부산진, 바로 이 부산진구를 위하여 십팔 대 국회의원으로서 족적이, 실적이, 또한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다는 것을 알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대 총선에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내 한 몸 바쳐서라도 부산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자. 그야말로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그 가슴을 안고 오늘 이 자리에선 이종혁 후보 만세를 외쳐주시옵소서. 만세, 만세, 이종혁 만세. 여러분, 저는 평생 배우를 한 사람인 거 여러분 아시는 분 계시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배우 할 때 안 해본 역할이 없습니다. 저 국회의원도 해봤어요. 대통령도 해봤어요. 임금도 해봤어요. 그러나 진정 나라와 민족을 위하고 국민의 평안을 위하고 국민의 행복을 위하여 정말로 몸을 던진 대통령이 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었고, 조선왕조 오백 년 사이에 진정한 임금이 얼마나 있었을꼬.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삼 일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의식, 여러분들의 이념이 바른 길을 찾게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투표 한 장이 대한민국을 되살리는, 대한민국을 다시 찾는 바로 사월 십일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일 저녁 다섯 시부터 개표방송인가 뭐 소구정 조사인가 한대더군요. 여러분, 사월 십일일 새벽에 대한민국이 만세를 외치는 바로 사월 십일 되기를 바랐고, 바로 이 부산진을을 위해서 이종혁 후보가 만세를 외치게 하시고, 부산진을 아버지 하나님, 부산진을의 모든 애국 시민들이 만세를 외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기차 타고 내려왔어요. 부산역에 내리니까 열한 시 오십 분이더군요. 그래서 택시를 타고 부랴부랴 우리 이종혁 후보를 위해서 달려온 접니다. 제가 비록 나이는 먹었습니다마는 여기에 저를 아시는 분 계시죠? 팬들 계시죠? 아까 젊은 학생이 사진 찍자 그러더라고요. 우리 젊은 학생들, 부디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부산진을을 지켜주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번 사월 십일 여러분들의 손길에 의하여 여러분들의 투표 한 장 한 장의 그 힘이 몰표로 이종혁 후보에게 모아짐으로 말미암아 이종혁 만세! 여러분, 저는 정치는 모릅니다만 흐름은 압니다. 아까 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어떻습니까 하니까 글쎄요, 혼란스러운데요. 그분 얘기가 뭔가 정확하면 혼란스러울 일이 없죠. 그런데 뭔가 아슬아슬하다는 얘기예요, 전부가. 그래서 제가 이종혁 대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분 일 많이 하신 분이죠.
이 얘기를 안고 왔어요, 제가. 여러분. 바로 부산 운전기사 선생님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종혁 후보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니까 아, 그분 십팔 대 때 일 많이 한 분이에요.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정말 여러분 가슴으로 인정하십니까? 네, 그 뜨거운 가슴으로 사월 십일 여러분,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한 표가 되고 네. 부산시, 부산진을을 살리는 한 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부산 시민 만세! 만세! 부산 진구 만세! 만세! 부산 진구을 만세! 만세! 이종혁 만세! 만세! 여러분, 진정 간절한 마음으로, 가슴 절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나라 찾아주세요. 바로 주사파 종북 세력에 뺏기지 마시고 대한민국 지켜주시고, 전 여러분, 우리 정 목사님 오셨죠? 예, 예, 정 목사님 만세! 자유통일당 만세! 자유통일당 만세! 이종혁 만세! 여러분, 사천, 육천, 칠천 모두 여러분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호소하시고 사월 십일일 아침 우리 모두 만세를 외칩시다. 다시 한번 끝으로 이종혁 만세! 자유통일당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이종혁 만세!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 기도를 매일매일 드리겠습니다. 부산진을 발전하고 여러분 행복하게 할 바로 이종혁 후보, 이종혁 아버지쇼 후보 대표 아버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뜨거운 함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먼저.